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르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의 앞으로 나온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의 크신 은총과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8장입니다. 찬송가 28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찬송가 258장입니다. 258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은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6장 2절부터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고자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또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당시에 이스라엘 후손들은 그들이 그렇게 약속을 받았던 것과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며 무려 430여 년 동안 혹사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그 오래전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모세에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조상에게 약속했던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가나안 땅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면서 낙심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체적이고 확실한 소망을 허락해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이 하나님의 뜻임을 바로에게 전했을 때 바로는 모세의 요청을 무시했고 더 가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동을 시켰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오히려 그 전보다 더 피폐해졌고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아론을 오히려 비난하고 이스라엘 그 국민들 안에서도 내부 분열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그들을 이끌어줄 모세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받아들이는 것 같았지만 처음에 모세가 왔을 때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전해주겠다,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주겠다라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을 때는 어쩌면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 같았겠지만 자신들에게 엄청난 노역이라는 손해가 찾아오자 제일 먼저 모세의 행동을 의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당장 애굽의 왕자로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을 때에는 가만히 있다가 40년 동안 자기들을 버려둔 이 모세가 갑자기 나타나서 자신들의 삶의 근간을 뒤흔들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무거운 노역에 시달릴 대로 시달려서 지칠 대로 지쳐서 애굽을 두려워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들은 그렇게 노예 생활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이끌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좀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그 해결을 하려고 모세가 갔더니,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더니 당장 사람들은 모세를 비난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게 된 모세는, 그들의 그런 모습들을 겪게 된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런데 사실 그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모세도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을 겁니다. 자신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를 때 모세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모세 또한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않을 텐데 바로는 듣겠습니까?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불평하고 심지어 자신의 입은 둔하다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죠. 우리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나는 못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좀 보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어떤 일을 위해서 우리는 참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하나님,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또 그 기도의 제목들을 사역자들에게 혹은 함께하는 공동체에게 그 기도 제목을 나누며 그 기도 제목을 기도해 달라고 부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탁을 해놓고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움직이실 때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면 대뜸 하나님께 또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화를 냅니다. 하나님, 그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좀 해결해 주세요. 이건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제시해 주신 방법은 따르지 않고 내 마음대로 가다가 또 어려움을 겪게 되고 그때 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우리들의 뜻대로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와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무조건 옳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틀림이 없으십니다. 그런 고백으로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찌됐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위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왔던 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에게 보여준 그런 반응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오는 그 어려움 때문에 모세 스스로 낙심과 좌절을 하게 됩니다. 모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 입장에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자신의 삶의 터전과 40년 동안 이루어 놓았던 것들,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며 안정되게 생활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니까, 그 떨기나무의 불만 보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니까 그 모든 것 다 버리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다 버리고 억지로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이곳까지 왔는데 모세에게 돌아오는 것이라곤 이스라엘 백성들의 냉대와 무관심, 원망, 심지어 모세가 자신들을 더욱더 고난에 빠지게 했다는 오해뿐이었으니 얼마나 모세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분명히 다시 한번 보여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백성에게 다시 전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어찌 되었든 하나님은 절대로 자신의 일을 포기하지 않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이 없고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모자라도 하나님은 자신이 이루시겠다고 하신 그 일은 어떤 방법으로든 분명히 이루어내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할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낙심에 빠져 있는 모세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자신을 다시 한번 이렇게 알려주시죠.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 전까지 하나님은 자신을 언약의 주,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의미를 가진 여호와라는 명칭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나신 적은 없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스스로 자신을 여호와라고 소개하신 적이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모세에게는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자신을 여호와라고 소개하시면서 자신은 자신의 언약을 확실히 이루는 존재임을 드러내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물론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에게도 언약을 주셨던 하나님이시기는 맞습니다. 하지만 여호와라는 명칭으로 나타나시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모세에게는 어떻게 나타나셨습니까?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내 언약을 끝까지 지키는 자다라고 그렇게 나타나셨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면서 자신의 약속을 완벽하게 이루어 내십니다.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모세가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모습이 어찌 되었든, 지금 자신의 형편이 어찌 되었든, 자신의 상황이 어찌 되었든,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든, 어떤 어려움에 처해져 있든, 그것이 사람의 생각과 상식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있던지 간에 그들은 하나님만 신뢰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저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자신들에게 보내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됐고, 모세를 믿으란 말이 아니라 모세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됐고, 자기가 보기에도 부족하고 모자란 자신을 정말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믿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신 그거 하나입니다. 내가 거기에서 무슨 일을 할지, 내가 거기에서 이런 말을 하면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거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또 모세가 그렇게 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정말이야 가짜야 이것 가지고 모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할 그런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만 서로 신뢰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이 모세를 신뢰하고 모세가 이스라엘을 신뢰한다는 말이 아니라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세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만 하면 다 해결될 문제였습니다. 그 안에 우리의 어떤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관점은 하나님의 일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되 말지어다라는 그 찬양 가사처럼 그저 가만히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세상에 자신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럼 우리가 뭐하러 돈 벌고 뭐하러 일하고 뭐하러 아등바등 살아갑니까? 어차피 하나님이 다 하실 텐데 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것에 대한 여러 가지 답들 중에 가장 중요한 답은 하나님은 자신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이루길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지만 그 자유의지를 우리가 올바로 발휘하여 올바른 길을 선택하며 그럼으로써 태초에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던 그 위치로 다시 우리로 하여금 회복시키고자 하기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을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어떻게 하라고요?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인간이 해야 할 일, 우리에게 주셨던 사명이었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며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노력으로 무엇인가 이루어진 것 같지만 결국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셨고 하나님은 자신의 그 계획을 우리를 통해 신실하게 이루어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 새벽에 그리고 오늘 하루를 그리고 이 2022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자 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며 모든 어려움에서 너희를 건져내며 강한 손과 편팔로 여러 심판들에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정말 엄청난 약속 아닙니까? 우리가 뭐라고, 우리에게 어떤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다고 만물의 주관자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회사나 사회에서 일을 해도 사실 솔직히 말하면 잘하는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지 못하는 사람, 잘 못 알아듣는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부족하고 모자란 우리와 일하시겠다고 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 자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시겠다라고 합니다. 우리를 이끌어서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 놀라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약속을 믿는 우리들은 이제 우리의 일상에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라는 그 사실을 확신하며 분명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깨어있는 영성, 즉 예민한 눈과 예민한 귀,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연세가 많아질수록 또 신앙의 연수가 깊어지고 또 길어질수록 우리의 마음이 점점 점점 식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시는 일에 대해서 더 최선을 다해 감당하시고, 하나님 나는 못하겠어요, 좀 잘하는 사람, 또 젊은 사람들, 저런 좀 청년들, 이런 사람들 시키세요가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일, 맡겨주신 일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나에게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일 새롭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갱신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자꾸 자꾸 뒷걸음질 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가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뒤로 밀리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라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신뢰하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아가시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을 잊지 않으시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또 2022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모자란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사용하셔서 주님의 일을 하시겠다고 하신 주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보기에 우리는 모자라고 부족하지만 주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또 믿음의 눈과 믿음의 귀를 열어주셔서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듣게 하시고 주님이 세상을 바라보시는 그 관점을 우리가 함께 공유하며 세상을 위해 기도하며 세상을 위해 헌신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서 어려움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들의 육체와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이 시간 손 얹어 안수하여 주시고 육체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까지도 회복시켜 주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코로나로 많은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믿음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오니 주님, 이 어려움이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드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이 속히 해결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북한에 억류되어 계신 세 분의 선교사님 계십니다. 김정옥 선교사님, 김국기 선교사님, 최춘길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한량없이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일들을 그들에게 행하여 주시고 그들이 그 일을 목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이 1,000번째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92번째, 215번째, 216에서 217번째, 917에서 919번째, 422번째의 믿음의 예물을 받아주시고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께 감사할 것들이 더욱더 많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